이런 사람들 꼭 있어요. 그냥 오빠랑 같이 있기만 해도 행복해. 오빠랑 뭐든 함께 하기만 하면 돼. 그럼 남자분이 하, 야, 내가 너 싫어하는 건 아닌데 뭔가 마음이 식는 것 같아. 만나도 별로 막 즐겁다는 생각이 잘 들지 않네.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여자분들이 뭔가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오빠랑 같이 있기만 하면 행복해. 하고 싶은 것도 없대. 너무 무미건조하고 매력이 없는 거죠. 평소 때 호불호가 없으니까 이 사람이 나를 왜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는 거야. 이번 시간은 리더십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리더십은 사전적인 의미로 일을 결정하는 능력, 무리를 통솔하는 능력, 사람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얻는 능력, 이런 것에 해당된다고 써있죠. 이게 사전적인 의미도 그렇지만은 연애라는 파트에서도 똑같이 사용됩니다. 남녀 둘 사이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런 문제가 생기면 해결을 하고 결정을 하는 능력, 데이트를 통솔하고 리드하는 능력, 이런 것들을 리더십이라고 하죠. 이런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신뢰를 얻고 매력도 생겨날 수 있는 거죠. 선생님 좋아해서 연락하고 그냥 만나다 보면 어떻게든 되는 거 아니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이해하기 쉽게 왜 우리가 리더십을 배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간의 심리 강의에서도 이야기를 해드렸다시피 일반적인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수동적입니다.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아직 보시지 않은 분들은 일단 영상을 보고 오는 것을 추천을 해드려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회사를 다니신다면 매일 먹는 점심시간에 메뉴 선정 시간이 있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어, 자기가 원하는 메뉴 직접 선택해서 먹으면 사람들은 당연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하겠죠. 여러분들이 회사 생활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모든 현실 세계에서는 모든 선택에 따른 책임이 따르고 비판을 감수해 나가는 부분도 존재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이 리드를 해서 선택을 하기보다는 누군가 대신 총대 메고 메뉴를 대신 선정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리드해 나간다는 것은 현실에선 굉장히 스트레스가 많고 불편한 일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연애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 좋아하는 이성을 만나는 일은 되게 즐겁죠. 아, 내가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거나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는 일은 항상 좋다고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들, 언제 만날지, 만나서 뭘 할지, 뭘 해야지 뭔가 재미있고 익사이팅 할지 등등, 우리가 방금 이야기한 점심시간의 메뉴 선정처럼 까다롭고 신경 쓰이는 일이죠. 이건 누가 대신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예를 들어서 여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빠 오늘 뭐 할 거야? 글쎄 뭐 할까? 뭐 했으면 좋겠는데? 어, 오빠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번 만날 때마다 데이트 코스를 안 정해오네? 오빠 나 만나면 별로 하고 싶은 것도 없어? 아, 요즘에 좀 오빠 권태로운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분들도 많이 해봤던 거고 실제로 남자분들도 많이 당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누군가가 데이트 코스 짜오고 이런 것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거거든요. 반대로 여러분들이 여자라면 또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남자친구가 그런 거예요. 영희야, 아, 여태까지 오빠가 맨날 데이트 코스도 다 짜고 리드했으니까 아, 오늘은 너가 좀 해라. 아, 네가 좀 오늘 원하는 거 내가 하기로 하자. 야, 오늘은 딱 너 하고 싶은 거 있어? 오빠가 다 해줄게. 이런 사람도 꼭 있어요. 아, 오빠 나는 별로 없는데 그냥 오빠랑 같이 있기만 해도 행복해. 나는 그것만 있어도 좋아. 오빠랑 뭐든 함께 하기만 하면 돼. 그럼 남자분이 하, 야, 내가 너 싫어하는 건 아닌데 뭔가 마음이 식는 것 같아. 만나도 별로 막 즐겁다는 생각이 잘 들지 않네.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여자분들이 뭔가 아무것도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오빠랑 같이 있기만 하면 행복해. 하고 싶은 것도 없대. 너무 무미건조하고 매력이 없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 생각하기에는 정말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해서 만나는 건지 평소 때 호불호가 없으니까 이 사람이 나를 왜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는 거야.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렇듯 남자든 여자든 뭔가 자기가 좋아하고 있는 것들을 조금이라도 이끌어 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매력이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리드하는 사람이 모든 책임을 떠안게 되고 그럼으로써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서로 웬만해서는 책임지고 리드를 하기 싫어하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만남을 시작하는 과정에서는 특히 더 조심스러운 상황이겠죠. 서로가 누군가를 처음 만나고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내가 그 상대방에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상대방도 똑같은 입장이라는 거. 그래서 서로 누군가 자신 있게 리드해 주기만을 바라고 눈치만 보고 연락이 오고 만나자고 제안을 하기만을 바라는 상황이 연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 반응만 살피고 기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서로 마음이 없어서 만나자고 하지 않는 건지 아니면은 어장관리남이나 어장관리녀로 몰아가는 경우가 생긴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겨서 이 관계가 무너지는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세상을 살면서 경험을 해보았다시피 인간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내린 결정에 대한 비판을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자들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누구나 싫어하긴 하지만은 남자에 비해서 여자들은 코로나 수준으로 더 싫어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리드를 하게 되는 다섯 가지 상황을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 이 다섯 가지 상황을 통해서 리드라는 매력이 연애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작은 것이라도 항상 내가 결정한다. 음식의 메뉴, 데이트 장소, 작은 것이라도 우리가 항상 결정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습니다. 우리가 좋은 예시를 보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리드를 해야 될지 아실 거예요. 요즘에 남자들이 이런 초식남 같은 남자들이라든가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항상 예시를 볼 때 입장을 바꿔서 아, 내가 이렇게 리드를 못한 남자를 만나면 이렇게 리드를 해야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리드를 하면은 망한다라는 걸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예시, 메뉴 선정을 하는 거예요. 뭐 드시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아, 글쎄요, 철수 씨가 드시고 싶으신 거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보통 여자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먼저 정하라고 해요. 그러다가 여자분한테 물어봅니다. 아, 보통 소개팅 할 때 뭐 드셨어요? 최악의 행동이죠? 예, 이런 행동 하면 안 됩니다. 눈치 보고 맞춰주려고 하는 행동을 하는 겁니다. 여자분이 뭐 파스타 먹을 때도 있고 소개팅 할 때마다 다르죠. 그러면 파스타 먹을까요? 파스타 혹시 어디 맛있는 집 아세요? 몰라요. 그냥 철수 씨가 정해주시죠. 그래서 인터넷에서 막 찾아가지고 아무데나 찾았어. 여기 어때요? 그러면은 여자분이 아, 여긴 진짜 아닌데 혹시 가보신 적은 있으세요? 아, 아니요. 파스타 별로 안 좋아해서요. 그냥 인터넷에서 찾은 건데 영희 씨가 파스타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아, 이 남자랑 다음번 카톡이 안 올 가능성이 높겠죠. 아마 여자분도 이렇게 리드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만나보기도 전에 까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만약 이것이 둘 사이의 첫 데이트였다면 둘이 연인이 될 가능성은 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단언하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메뉴를 고르는 것도 저렇게 우유부단하면 서로 만날 때 의사소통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만나기가 싫어질 게 뻔해요. 뭐 할 때마다 물어보고, 아, 영희 씨 뭐 좋아하세요? 평소 때 뭐 하세요? 이게 아마 동성끼리 만나서 메뉴를 정한다고 하더라도 이와 똑같은 상황이 오면은 아마 친구라도 매력 있다고 생각하기는 매우 힘들 겁니다. 근데 물어보고서는 자기가 아, 없으시면 제가 이렇게 리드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물어보고서는 좋아하는데 없으세요? 진짜 없으세요? 아, 그럼 한식 좋아하세요? 양식은요? 이런 것들을 계속 물어보고 여자들이 어떻게든 비위를 맞춰주려고 하는 게 이 남자들은 잘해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실수하시는 거예요. 상대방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행동을 하고 결정권을 전가해서 상대방을 부담스럽게 만드는 거죠. 제가 방금 이야기를 했지만 내가 원하는 걸 딱 이야기를 하는 게 그거에 대한 책임감이 따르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누가 대신 정해주는 게 정말 좋아요. 많은 남자들이 착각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최악의 행동이라는 걸 꼭 아셔야 돼요. 이런 행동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따라서 매력적인 사람이 되려면 항상 작은 결정이라도 여러분 본인이 직접 내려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그게 더 마음이 편하겠죠. 상대방이 책임지고 이게 되게 맛있어요 하고서 리드하면 훨씬 더 좋겠죠. 물론 완전 막무가내로 혼자 결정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좋은 예시를 이야기해 드릴게요.